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십 년 십이월 삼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제삼십 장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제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구약 사십사 쪽경에 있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예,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아멘. 욕심 많은 아버지는 두 딸을 이용해 야곱을 조종하고자 했기에 첫째 딸 레아는 원하지도 않는 야곱과의 결혼을 해야만 했습니다.
남편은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야곱의 사랑은 라헬의 것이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레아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하여 레아는 네 명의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순입니다. 네 명의 아들들의 이름에는 그 이 아들을 낳을 때 레아의 심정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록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언젠가, 언젠가는 나 한 방을 쓰면서 나를 더 많이 사랑해 주겠지라고 하는 희망이 네 명의 아들들의 이름에 각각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레아의 바램과는 다르게 야곱의 마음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한편 오늘 삼십 장 일 절을 보시면요, 라헬은 언니를 시기했습니다. 언니는 네 명씩이나 아들을 낳았는데 동생인 자기는 아직까지 아이를 갖지 못한 것 때문에 라헬은 언니를 시기했을 것입니다. 동생의 시기와 질투에 언니의 마음은 더욱더 힘들어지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남편은 단 한 번도 자기를 사랑해 준 적도 없는데 설상가상으로 친동생마저도 아이를 갖는 문제 때문에 언니인 자기를 시기하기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남편에게 따돌림 당하는 듯 살아가면서도 레아는 단 한 번도 남편과 친동생 라헬을 미워하거나 시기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런 언니를 친동생이 위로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질투를 하고 있었으니 언니 레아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언니를 시기하는 것만으로는 분이 안 풀리는지 라헬은 다짜고짜 남편 야곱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따져 묻습니다. 내가 아이를 못 갖는 이유는 모두 남편 당신 때문이요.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습니다. 혹시 라헬은 자기를 향한 남편의 사랑을 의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겉으로는 남편이 나는 오직 라헬 당신만을 사랑해 라고 말하곤 하지만 실은 언니 레아를 남편이 더 사랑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 말입니다. 아마도 주변 사람들이 이러한 의심을 더 크게 만들어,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는 아이를 갖지 못했는데 정작 아이는 남편의 아이를 지금까지 네 명씩이나 낳았잖아. 뭔가 이상하지 않아? 라고 주변 사람들이 한두 마디 거들 때 라헬의 남편에 대한 의심은 더욱더 커져갔던 것입니다. 결국엔 라헬은 오늘처럼 남편을 찾아가 아이를 낳지 않게 해주면 내가 죽어버리겠다라고 하는 이런 극단적인 표현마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야곱도 분을 못 참고 라헬에게 소리치지요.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는 이가 하나님이신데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이냐? 베델 사건 이후 처음으로 야곱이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한 순간입니다. 외삼촌 라반 집에 도착해서 칠 년 일하고 또 네 아들을 낳고 난 후였으니 베델 사건이 있은 후 적어도 십일 년 동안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야곱은 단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는 셈입니다. 거의 십일 년 만에 야곱은 입을 열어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거명하였습니다. 야곱의 아버지 이삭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경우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아내가 임신하여 자녀를 낳게 된 것 모두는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무려 백 세가 되어서야 아이를 가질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야곱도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의 임신 여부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야곱은 본인을 의심하고 언니를 향해 질투하는 라헬에게 불만 가득한 목소리로 위 내용을 이야기했을 겁니다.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다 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였었지요. 이때 남편 이삭은 아내를 위하여 무엇을 했는가 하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렇다면 이삭의 아들 야곱도 아버지를 본받아서 임신을 못하고 괴로워하는 아내 라헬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을까요?
아쉽게도 성경은 야곱이 라헬에게 쏘아붙인 후 그 후에 어떠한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아버지처럼 야곱도 하나님께서 아내의 임신 문제를 놓고 기도했다고 한다면 성경은 분명 기록했겠습니다. 임신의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라고 고백은 했으나 정작 남편 야곱이나 아내 라헬 모두가 자기들만의 방법으로 이 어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했던 것이지요. 실제로 라헬은 자기 여종 빌하가 남편과 동침하게 해서는 아들 두 명을 낳게 만듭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단인데요. 육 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시어 내게 아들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납달리입니다. 팔 절을 보시면 내가 언니 라헬과 크게 경쟁하여 이겼어 라는 의미의 이름입니다. 내가 언니와 경쟁해서 이겼다? 하나님께서 나와 언니의 경쟁에서 내 손을 높게 들어주시고 언니의 손은 일으켜 세우시지 않으셨다? 라는 심정으로 여종 빌하가 낳은 둘째 아들의 이름을 납달리라 지은 것일 텐데요. 라헬의 생각처럼 하나님께서 이 두 자매 사이에 일어난 경쟁 사이에 둘째의 손만을 들어주신 것일까? 저는 라헬의 생각이 지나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게다가 언니 레아는 동생을 라이벌로 시기할 대상으로 바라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언니 레아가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는 언니를 향한 질투심과 경쟁심에 사로잡혀 있는 동생 라헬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레아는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서 그녀의, 실, 여, 그녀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줍니다. 아내 삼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이까지 낳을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실바가 낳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레아는 갓이라고 지어줍니다. 복되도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종 실바가 둘째도 낳게 되었는데요. 그 이름을 레아는 아셀이라고 지어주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기쁘도다, 모든 딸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라는 이런 레아의 심정이 아셀이라는 이름에 담겨져 있습니다. 라헬은 여종이 낳은 아이들의 이름을 경쟁, 이기심, 억울함을 푸시려고 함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로 지었다고 한다면, 언니 레아는 자기가 낳지 않은 시녀가 낳아준 그 아들들의 이름 속에서도 복됨, 기쁨이라는 의미가 담긴 이름을 자기 여종의 아들들에게 각각 붙여주었던 것이지요.
레아와 라헬 중에서 정말 억울하고 힘들었을 법한 사람은 레아가 아닙니까? 그런대로 레아는 주변 사람들을 늘 복됨, 기쁨으로 바라보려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늘 복됨과 기쁨을 또한 나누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레아였습니다. 그렇다면 레아와 라헬의 오늘 모습 중에서 어느 쪽에 우리는 더 가까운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레아처럼 복됨과 기쁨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과 또 도전과 응원과 위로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 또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온 땅을 또 이 나라 이 땅을 참으로 힘들게 하는 이때에 하나님, 어서 속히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소서, 고쳐주소서, 도와주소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함께 기도하고요. 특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우리 고삼, 우리 손주 또 조카 녀석들이 있, 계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아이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이 아이들이 지난 십구 년, 이십 년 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며 또 애쓰고 공부했던 것들을 또 쏟아내며 또 인생의 첫 번째 중요한 관문을 통과하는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수선한 그런 순간 속에서도 오늘 시험을 보게 되는 우리 고삼, 전국의 모든 고삼의 친구들이 또 아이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 시험 볼 수 있도록 오늘만큼 날씨와 또 모든 또 주변 환경들을 지켜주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 어떨까요? 오늘 고삼 보는 친구들을 위해서 또 한번 우리 잠시 기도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